플랜 B를 준비하셨는지, 준비하셨다면 어떠, 무엇을 준비하셨는지, 어떻게 병행하셨는지.
저는 어, 이번에 이 차 시험을 보고 사실 붙을 거를 예상을 못했어서 끝나고 나서 조금 쉰 다음에 다른 공기업들을 알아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코트라가 구월 초에 이제 채용 일정이 시작이 되는데 저희가 칠월이나 유월에 이 차 시험을 보잖아요. 그래서 조금 쉬고 그리고 기존에 했던 거 좀 복습한 다음에 코트라 시험을 보면은 거기서는 이제 언어와 언어 번역하는 것과 그리고 경제학 시험을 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연결성이 좋아서 대비를 해서 시험을 보긴 했습니다.
저는 그 리트를 쳤었어요. 그 일정이 조금 사실 <laughs> 무리가 있기는 했는데, 그러니까 올해 이 차가 칠월 십구일에 끝났는데 올해 리트가 칠월 이십육일이었어가지고 약간 이 차 끝나고 그냥 <laughs> 뻗어 있다가 그냥 진짜 몸만 일으켜가지고 리트를 치러 갔었습니다. 약간 플랜 B로.
그럼 칠 급 외무영사직은 다 관심을 안 두시고 약간 다른 진로 찾으신 거예요?
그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칠 급 외무영사직 일정이 겹쳐서 그거를 같이 준비하면은 이게 제가 백이 원래 고시가 좀 내 가진 백의 에너지를 쏟아야지 되는 거잖아요.
아, 음,
근데 그 중에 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걸 다른 시험에 투자하게 되면은 아무리 연결성이 좋더라도 이 차 기간에 일 차를 공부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아쉬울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그냥 원래 하던 거에 집중하는 어, 방식을 택했습니다.
음,
음, 외교관 후보자를 꿈꾸는 대학생에게 이런 수험서 말고 추천하는 가장 인상 깊었고 도움이 되었던 책이 있으신가요? 영화도 좋고 그런
음,
외교관 영화 하면 당장 최근에 개봉했던 모가디슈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저는 근데 굉장히 인상 깊게 보긴 했어요.
음,
이게 외교관의 현실일 수도 있겠다 싶었고 그 외에는 사실은 좀 어, 외교관에 대한 직업적인 설명을 잘 해주는 책이 막 많진 않아요. 근데 이제 좀 유명한 도서로는 어, 김효은 대사님의 외교관은 국가대표 멀티플레이어 이런 것도 있고.
음,
저는 개인적으로 영화를 좋아하는데 국제 문제랑 관련된 영화들도 있거든요.
음.
넷플릭스로 <laughs> 그 십 대 사건으로 보는 이 차 세계대전 거 그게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근데 거기서 이제 중일 전쟁부터 시작해가지고 일본 미국 관계 악화되고 진주만 전쟁 돼서 거기서 이제 미드웨이 해전과 종전까지 되게 시각화를 잘 해서 설명을 해주거든요.
음,
컬러로 입혀서.
음,
근데 이번 시험 문제에서 관련된 문제가 나와가지고 저는 되게 생생하게 그 기억을 살려서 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역사 관련 다큐멘터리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어, 합격 당시에 기분은 어땠는지 그리고 주변 반응은 어떠셨나요?
삼 차보다 이 차가 더 드라마틱한 것 같아요.
아,
아,
네.
저 같은 경우는 삼 차 결과가 나왔을 때는 좀 그냥 안심했어요. 아, 떨어지지 않았구나.
음,
이 차 때는 되게 충격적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여섯 시에 합격자 발표가 나는데 일부러 피티를 여섯 시에 해서 좀 다른 거에 외, 어, 외면하려고 그거
안 보려고.
어,
한 다음에 이제 운동 끝나고 그 결- 결과를 받았는데 그때 헬스장 로비에서 주저앉았어요. 힘 풀려가지고.
어,
그래서 막 울고 그다음에 이제 부모님도 말씀드리고 그래서 다 너무 좋아하십니다.
오, 음,
감사하게도.
음,
저는 삼 차 그 최종 발표가 있었던 날에 그때 이제 제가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었는데 학교 중간고사 대면 시험이 있어서 시험을 치르고 딱 이제 다 수업도 듣고 저녁 시간에 이제 집으로 가는 길이었어요. 그러니까 집으로 가는 그 시간이 한 1시간 반 정도 통학이 걸려서 그 가는 도중에 결과를 봤거든요.
음,
그래서 그 버스에서 내려서 집까지 그 올라가는 그 언덕길이 한 십 분 정도 있는데 그걸 진짜 천천히 걸어가면서 막 조마조마하고 있었는데 막 여섯 시가, 여섯 시에 보통 문자랑 명단이 공개되기 때문에 그때가 가장 그 긴장감이 절정이 되는 순간인데 그 직전에 갑자기 제 친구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자기가 지금 너무 떨리는데 아무것도 이- 손에 안 잡힌다. 어떡하냐 하면서 막 호들, 호들갑을 떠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보다 더 떨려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막 되게 좀 긴장을 좀 풀고 그러다가 전화 도중에 갑자기 여섯 시가 돼가지고 급하게 끊고 바로 명단을 확인했는데 명단에 이름이 있었고 문자가 왔고 너무 그게 너무 좀 드라마틱했어서 아직까지 좀 인상이 많이 남아요.
어, 어.
되게 좋았습니다.
저는 발표 당시에 이 차, 삼 차 둘 다 일부러 여섯 시 정각 그에 저도 안 볼란다 파여가지고 그거 맞춰가지고 샤워를 했어요. <laughs> 일부러 늦게 보려고. 그래서 목욕지개 하고 <laughs>
뭔가
아,
목욕지개 하고 나오자마자 문자가 왔는지를 보는데 이제 삼 차 때는 여섯 시 정각에 딱 마-, 문자가 왔는데 이 차 때는 여섯 시 팔 분인가? 그때 늦게 왔어요.
음.
그래가지고 문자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약간 아, 올해는 되지 않을까? 약간 작년에 떨어졌으니까 올해는 되지 않을까? 약간 이렇게 기대를 그래도 조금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약간 아, 어떡해 큰일 났다. 약간 또 해야 되나? 아니면 진짜 로-, 로스쿨 가는 건가? 약간 진짜, 약간 진짜 오만 생각을 다 하다가 그래도 한번 확인은 해보자라는 생각에 들어갔는데 수험번호가 있어가지고 정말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아, 원래 합격자분들한테만 문자가 오는 거죠?
그게
네.
아,
암묵적으로 문자가 오면은 너 붙었으니까 가서 봐라 이런 뜻이고 문자가 안 오면 그냥.
아,
그러면 본인이 합격할 수 있던 그 본인의 매력 포인트.
네? 저는 운이라고 생각해요.
아.
왜냐하면 그 이제 저희 이 차 시험을 보잖아요.
아, 음,
그러면 그 볼 때까지 시험이 이제 가까워질수록 학생들의 지식이 거의 다 수렴되거든요. 그러니까 아는 게 거의 다 비슷해요.
음,
음,
똑같은 학원 진도로 나가고 똑같은 책으로 보잖아요. 연습도 거의 비슷한 만큼 문제를 풀고. 그래서 사실 저희는 또 스터디였으니까 뇌가 다 동기화돼 있어요.
음,
다 똑같이 알고 있어요. 근데 결국 시, 문제는 시험장에서 받아본 그 세 문제가
음,
음,
내가 얼마나 선명하게 기억할 수 있느냐, 그러면 내가 그 전날에 그 부분을 봤냐. 그거는 진짜 내가 다 볼 수가 없잖아요.
음,
그 전 범위를. 그러면은 결국 그거를 본 사람이 잘 쓰는 건데 정말 일부분 그거를 보고 선명하게 잘 쓸 수 있었던
음,
음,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저는 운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음, 음.
어,
있습니다.
외교관이란 꿈을 거의 다 이제 이루셨는데 앞으로의 포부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주어진 일에 열심히 성실하게 어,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이 포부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대사관에서 일할 때 좀 되게 반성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대학에 처음에 진학할 때 노어노문학과를 진학하면서 아 그래도 러시아와 관심을 가지고 한국과 러시아 관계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나름대로의 포부가 있었는데 나중에 이제 대학생활 하다 보니까 그거 완전히 잊고 살았더라고요.
음,
음,
그런데 이제 대사관에서 이제 직원들을 봤거든요. 근데 그 거기에 계셨던 공사님이 매주 주말에 그 세종학당에 가셔서 한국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을 모아서 강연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자원봉사로.
음,
어,
그런 거 보면서 어, 나는 러- 한러 관계에 일조를 하겠다고 감히 포부를 가지고 왔으면서 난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지 되게 반성을 많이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본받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이 외국 러시아와의 관계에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역할이 있다면은 조금이라도 해보고 싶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마지막 질문입니다. 외교관을 꿈꾸시는 분들 그리고 시험 진입을 지금 고민하고 계시거나 준비하고 계신 분들한테 마지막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외교관이 진짜 자기의 꿈이고 그걸 반드시 이루고 싶다는 그런 목표 의지가 있다면 정말 노력은 배신하지 않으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좀 치열하게 공부를 어, 준비를 해라라고 말하고 싶어요. 약간 자기가 통제할 수 없는 어떤 분야가 분명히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스스로를 좀 믿고 계속 그냥 묵묵하게 나가다 보면 언젠가는 꼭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장래 희망이 외교관이었던 건 맞지만 이게 어떤 인생의 지고의 목표, 하나만의 목표라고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음,
그래서 어떤 특히 약간 이런 시험류 전반이나 어떤 취직 같은 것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어, 어떤 뭐 목표 하나를 정해두고 달려가는 거는 물론 바람직한 자세지만 그것만이 내 인생의 전부다라고 생각하지는 말, 않으셨으면 좋겠고, 뭐 입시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어, 그리고 조금 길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뭔가 약간 지금 내가 조금 잘 안 되더라도 그것이 나의, 나라는 사람의 인생에서 이게 과연 얼마나 차지하는지를 한번 조금 더 제삼자의 시각으로 보면은 조금 더 좋은 사람이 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게 자기가 공부를 하면서 굉장히 흔들리는 시간이 많은데 그때 나는 된다라는 어떤 자신감을 가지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자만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 같은 사람이 가능한 시험이다라는 믿음을 가지는 거가 가장 중요한 것 같고, 두 번째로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이 다 어려운 시간을 이겨내고 있는 동지들이잖아요. 그래서 함께 도와주고 같이 어려운 시간을 이겨내면은 좀 더 어, 수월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와.
하나, 둘, 셋.